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네이처셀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오늘도 기간 조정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잘 마무리했고요. 오늘 살짝 오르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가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입니다. 오늘 20,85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1,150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21,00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의 네이처셀 식약처의 횡포로 가격 조정 있었다. 자, 그러면서 기간 조정 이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구간 언제 벗어날 수 있을지, 그리고 다음 폭등하는 구간과 함께 우리의 조인트 스템은 어떻게 될지 제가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딱 시작할 때마다 제가 항상 하는 거 있습니다. 식약처 욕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약처 정말 세금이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일할 거면은 제가 장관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식약처 정말 쓸데없이 일하고요. 일을 정말 못합니다. 정말 생각 없이 일하는 것 같고요. 이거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자, 댓글들 보면은 네이처셀 응원하시는 분들 정말 많고요. 그리고 식약처 욕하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저도 식약처 계속해서 욕하고 있고요. 이 횡포에 대해서 그만해야 될 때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잖아요. 자, 식약처 정말 이 카르텔 멈춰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식약처는 진짜 검찰에서 싹 뜯어봐야 돼요. 정말 이거 비리가 장난 아닐 겁니다. 진짜 헤쳐먹은 게 많을 거라는 거예요. 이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을 반려한 이유 자체가 정말 마땅치도 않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정말 한국 기업의 이 의약품을 이렇게 무시하는 게 말이 돼 싶어요. 자, 네이처셀 미국에서는 FDA죠. FDA에서는 계속해서 긍정적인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데 이거 한국에서는 이렇게 무시하는 게 말이 되냐는 겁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네이처셀이 지금 구간까지 떨어진 데에 있어가지고 물론 식약처의 기대감이 그만큼 컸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식약처 기대감이 이 정도까지 떨어질 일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RMAT 그리고 BTD, EAP까지 결국엔 FDA로 지금의 가격까지 굳혀온 네이처셀이라고요. 근데 식약처의 횡포로 2만원 초반대까지 떨어질 일은 아니었다라고 말씀도 드리면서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 타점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이슈 또한도 남아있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결국에는 식약처, 여러분 식약처 이제 더 이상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식약처는 알아서 갈 거예요. 식약처 얘네들은 진짜 나중에 똥 밟고 진짜 큰일 날 겁니다. 저는 진짜 이 식약처 저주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말 하면 뭐하지만 한국 기업 무시하는 식약처, 저는 식약처 바라보지 않습니다. 자, 그거 네이처셀도 동일하게 더 이상 식약처에 목매지 않겠다라는 이야기하면서 이제 일단은 1차적으로 FDA를 우선순위로 두고 그 다음에 한국 시장을 따로 생각해보겠다라고 밝혔어요. 자, 그러면서 행정소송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식약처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켜보자. 지켜보면은 여러분들 식약처는 어차피 얘네들 처벌받고 우린 좋은 소식 이어질 겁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일단은 FDA를 우리는 집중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CNPV 관련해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CNPV가 결국에는 FDA에서 새롭게 만든 프로그램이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FDA 승인을 받기 위해서 되게 오랜 기간이 필요하죠. 대략 1년 정도라는 기간이 필요한데 이걸 대폭 감축해가지고 2에서 3개월 정도면은 승인받을 수 있게 만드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제가 내부적으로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이처셀이 이 CNPV 관련해가지고 승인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오갔었는데 좀 안 됐습니다. 자, CNPV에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네이처셀이 CNPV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분명하게 할 거예요. 자, 네이처셀 CNPV는 안 한다. 자, 근데 이거 악재가 되냐? 아닙니다. 악재 소식으로 이어지진 않아요. 어차피 네이처셀은 RMAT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RMAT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가속 승인에 대한 우리가 기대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걸로 갈 거예요. 결국에는 RMAT랑 BTD 받았던, 그리고 EAP까지 받았던 걸로 쭉 이어갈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 말씀드렸었잖아요. CMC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드렸다는 겁니다. 자, CMC 결국에는 생산 공정 과정을 보겠다. 이제 생산 라인을 직접적으로 바라볼 시기가 됐다라고 이야기 드렸단 말이에요. 자, 이거 관련해가지고 분명하게 이야기 나올 겁니다. 자, 9월 달에 이야기 나올 거고요. 9월 달에 우리 네이처셀 중요한 일정 있잖아요. 제가 우리 소통방에는 올려드렸는데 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9월 16일에 우리 네이처셀 IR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 IR 통해가지고 앞으로의 일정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올릴 겁니다. 그때 맞춰가지고 우리는 수익 구간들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거예요. 자, 먼저는 아직 함께하지 않는 우리 시청자분들, 주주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이야기 드리죠. 지금 영상을 통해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보다 우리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리는 게 훨씬 빠르다고요. 제가 여기 안에서 뉴스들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저만 알고 있는 이 정보들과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다 공유드리면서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잖아요. 자, 물론 네이처셀 우리가 지금 잠깐 주춤하고 있긴 하지만 제가 그 전까지 수익 함께 많이 챙겨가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앞전에 있었던 이 식약처 결과가 발표되기 직전에 이미 수익 구간에 있으니까 제가 뭐 했습니까? 매도 타점까지 분명하게 드렸잖아요. 매도 타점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미 수익 구간에 있으니까 이때 불안하신 분들은 매도하셔라. 그리고 식약처 결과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 청산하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게 매수 타점 드리겠다라고 이야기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식약처가 정말 멍청 결정을 해가지고 가격 조정 맞긴 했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대응 타점 가져가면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자, 물론 네이처셀 지금 답답한 흐름이긴 하지만 아직 재료가 절대 끝난 게 아닙니다. 재료 손실 절대 아니에요. 이거 분명하게 하고 가야 돼요. 재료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저만 가져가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시청자분들, 주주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모두 함께 가져갈 겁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010-4825-0472 여러분 딱 윤선수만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모든 뉴스부터 해가지고 소식들 그리고 정보들까지 다 올려드리잖아요. 이것들 여러분들 다 들고 가시라고요. 들고 가시면은 정말 수익 가져가기 수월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 소통방에 대해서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자, 지금 폴더블 아이폰이죠. 뭐 아이폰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렇게 싹 다 정리를 해드려요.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잖아요. 이렇게 보시기 편하게 제가 싹 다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필요한 내용들은 다 담아 가시라고요. 꼭 담아 가셔가지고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010-4825-0472 딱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가지고 네이처셀, 자, 9월 16일날 기업 설명이 있다 했죠. IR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에 이야기 되는 게 가장 먼저는 이 미국 FDA 관련해가지고 이야기할 거예요. 자, 실용화 촉진 현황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지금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지 설명을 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조인트스템의 임상 및 허가 추진 계획에 대해 가지고 정리를 싹 할 거고요. 이거 하는 과정에서 이제 FDA와의 일정들 함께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때에 우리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구간들 체크를 한 번 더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플로리다주를 비롯해가지고 이제 줄기세포에 관해가지고 줄기세포 치료제 관해가지고 실사용할 수 있는 데를 추진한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거는 결국엔 EAP 관련된 거예요. EAP가 일부 환자들에 대해 가지고 사용을 받을 수 있게 이야기한다고 했잖아요. 자, 그거에 대해 가지고 좀 다른 주까지도 늘릴 계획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 바이오스타 캠퍼스 구축 현황 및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결국에는 FDA 승인을 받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네이처셀 미국 공장 짓는다라고 했잖아요. 워싱턴 DC 근처로 알고 있는데 제가 그 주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워싱턴 DC, 그러니까 워싱턴 DC면은 이제 미국 수도잖아요. 미국 수도 근처로 해가지고 지금 부지를 선점했고요. 거기 공장 지부에 대해 가지고 이제 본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거에 대해 가지고 함께 이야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국내 조인트 스템에 대해 가지고 허가와 추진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자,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들만 싹 정리를 했을 때 네이처셀은 일단 식약처 뭐 신경 쓰지 않겠다. 식약처 굳이 한국 시장 먼저 바라보지 않겠다라고 정리를 했어요. 자, 결국에는 행정소송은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예 신경을 안 쓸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근데 알바이오도 함께하기 때문에 네이처셀 혼자 감당하진 않을 거예요. 든든한 백이 있기 때문에 식약처 진짜 각오해야 됩니다. 식약처 진짜 부셔버려야 돼요. 식약처 제가 진짜 이런 말 안 하는데 제가 원래 국가기관에 대해 가지고 진짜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저 윤선수 여러분 정말 정치적으로는 제가 뚜렷하게 중립 유지하면서 모두를 존중하거든요. 모두를 존중해요, 진짜로. 자, 근데 식약처만큼은 진짜 제가 가만 못 두겠습니다. 정말 말도 안 돼요. 우리의 네이처셀의 이 조인트 스템 어디까지 무시하나 궁금합니다. 아니, FDA에서 이렇게 승인까지도 다 받았는데 식약처가 뭐가 된다고? 얘네 뭐가 됩니까? 얘네 뭐 씨, 지들이 평가할 대단한 사람들인 줄 아는 것 같아요. 진짜 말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니, 한국 기업에 한국 의약품을 이렇게 무시하는 게 말이 되냐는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고요. 네이처셀 이렇게 무시받는 것도 정말 말도 안 되지만 식약처의 이 횡포 그만해야 된다. 식약처 얘들 뭐 하는데 진짜. 저 정말 모르겠습니다. 얘네들 세금으로 운영되는 건데, 아니 세금 아깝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 세금 진짜 열심히 내거든요. 모범 납세자인데 아니 진짜 아까워요. 아니 왜 이런 애들한테 월급 주면서 우리가 안 그렇습니까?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 맞으려면은 여러분 일본 가야 돼요. 일본. 아니 그렇게 일본 욕하면서 일본보다 못한 대접을 해주는 게 맞냐고요. 정말 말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앞으로 미국 가가지고 우리 조인트 스템 맞을 날 기대해봅시다. 자, 이거 만약에 한국 출시 안 되는 거 다 식약처 잘못이, 식약처 잘못. 식약처 진짜 다 때려 부수고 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함께 힘 모아주세요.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이야기 드리는데 네이처셀의 이 핍박받는 사건들 여러분들 제가 다 알리고 있어요. 일부 주주분들과 함께 대통령에게도 메일 보내고 있고요. 일부 국회의원분들에게도 메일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제가 우체국으로도 이렇게 서류들 보내드리면서 다 하고 있습니다. 안 보이는 데서 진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들 함께 힘 모아가지고 네이처셀 함께 응원하자고요. 수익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우리 네이처셀 여러분들 함께 응원해가지고 올해 정말 큰 수익 가져가 보자고요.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010-4825-0472 여러분들 딱 윤선수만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하단과 영상 하단이죠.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은 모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 윤선수 여러분들 매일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매일매일 종목들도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자, 오늘도 보내드렸고요. 내일 목요일이죠. 자, 벌써 목요일이네요. 자, 목요일날 내가 윤선수한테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010-4825-0472 딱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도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종목들 문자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요일이죠. 자, 오늘도 문자 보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어떤 문자 보내드렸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선수 단체 문자 보내드리는 사이트가 되겠고요. 9월 3일 오늘 날짜죠. 자, 8시 44분에 정확하게 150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오늘도 세 종목 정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첫 번째 종목 IT센 글로벌 말씀드렸고요. 실적 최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IT센 글로벌 제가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향후 스테이블 코인 및 RWA 사업자로 도약 기대할 수 있는 기대감 때문에 오늘 하루 동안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파인엠텍 말씀드렸고요. 파인엠텍 폴더블 힌지 중심 공급망 확대와 ESS 수주 성장 기대감으로 오늘 하루 동안 수익 가져갈 수 있다 말씀드렸고요. 마지막 종목 HJ중공업 말씀드렸습니다. HJ중공업은 제가 정말 급등 종목으로도 짚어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봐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독보적 기술력으로 미 해군 함정 MRO 공략까지 하면서 오늘 하루 동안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세 종목 전부 다 여러분들 시초가에 들어가셔가지고 매도는 여러분들 자율 분할 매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세 종목들 얼마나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IT센 글로벌 되겠습니다. IT센 글로벌 15,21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17,490원까지 갔다가 마무리는 16,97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5% 오른 부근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종가에 매도를 했다 하더라도 10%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파인엠텍입니다. 파인엠텍 11,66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13,760원까지 갔다가 마무리는 13,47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파인엠텍 또한도 종가에 매도를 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15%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었다. 자, 그러면 두 종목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25% 수익 아니겠습니까?
상당히 큰 수익이잖아요. 오늘 하루 동안 정말 장 이렇게 좋았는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그 중에서도 25%나 가져갔다라고 하면 상당히 큰 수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 HJ중공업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HJ중공업입니다. 20,850원으로 출발했었고요. 24,025원까지 올라갔고 마무리는 23,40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HJ중공업 또한도 타점을 좀 잘 못 맞췄다 하더라도 10% 이상의 수익, 12%까지도 가져갈 수 있었다. 자, 세 종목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35%예요. 35%. 이 얘기는 뭐냐, 오늘 내가 100만원 갖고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35만원 수익 가져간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날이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익 다 챙기셨나요? 수익 혹시 못 챙기신 분들 함께 하자고요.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 어떻게든 챙겨드릴 수 있게 저 윤선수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기회들 잡으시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돈 바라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일절 없잖아요. 돈이나 금전 요구 일절 없이 여러분들 100% 무료로 제가 함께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금전 요구, 돈 요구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거 자부하면서 말씀드리니까요. 내가 아직 수익 못 가져가고 있다 하시는 분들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하는 방법 상당히 쉽습니다. 010-4825-0472 딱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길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모두가 다 챙겨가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제가 내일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과 함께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